신화트럭에 차량도 구입해 주시고 영상도 찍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17년식 5톤 후축 윙바디 8m 30짜리를 구입을 해주셨는데요.
네.
혹시 사장님 화물업을 몇 년 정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올해 하면 2년 정도 됐습니다.
이번에 차량을 그러면 바꾸시게 되신 계기인 거죠?
아니요, 차를 한 대 더 늘리게 됐어요.
아, 사장님 이제 2년이라는 일을 하셨고 이제 증차까지 하시게 되면 요즘 화물 경기가 어려운데 혹시 증차까지 하시면서까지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제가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하고 싶다 그래서 제 차를 주고 제가 이제 또 다른 차를 한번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저희 신화트럭은 초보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사장님이 느끼실 때 요즘 화물차 경기가 어떠신지, 초보자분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일을 했으면 좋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자동차 용품 쪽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왕복으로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24시 콜센터 그걸 하게 되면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계속 예민하게 봐야 되고 운임 계산해야 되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무조건 무슨 짐이든 고정적으로 있는 짐 그거를 해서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5톤 윙바디 이상으로는 고정짐을 추천합니다. 이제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네.
요즘 개인 콜화물 운임이 좀 많이 내려가서 어느 정도 추석을 앞두고 회복이 됐는데 아직도 완벽하게 회복이 되진 않았어요. 신화트럭 구독자님들도 처음 시작을 하시게 되시면 현재 상황이 이렇다라고 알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구독자님, 오늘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무척 뜨거운 하루인데요. 한 고객님께서 여기 보이시는 2.5톤으로 승인을 받은 2017년식 윙바디 차량을 구입해 주시기 위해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